유튜브 광고들을 보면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뿐이지 잃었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. 저는 광고와는 다르게 주식과 코인 실패로 점점 투자 금액이 늘어나면서 자가였던 집을 날리고 같은 아파트 전세로 살게 되었습니다. 잘 알지도 못하면서 무모하게 투자하다가 실패한 겁니다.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포기할까 싶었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실패하기 전보다 더 좋은, 더 나은 삶을 이루겠다는 목표 하나만으로 잠자는 시간도 줄여가며 투자에 대해 공부했습니다. 그러다 이 투자 방법을 알게 되었고 성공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. 상승할 때, 하락할 때 양방향으로 투자할 수 있는 구조, 적은 돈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, 상장 폐지라는 것이 없다는 부분까지 이 투자 방법으로 저는 단 육 개월 만에 더 좋은 자가로 이사도 하고 적지만 월세가 꼬박꼬박 나오는 건물까지 매입을 하였습니다. 누군가는 인생의 굴곡이 많아 힘들었겠다는 사람도 있지만 또 누군가는 투자라는 것을 믿지 못해 불편한 시선으로 보는 분들도 많았습니다. 그렇게 믿지 못하는 분들, 또 손실만 보는 분들, 그리고 실패했던 분들께 제가 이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저는 어디 가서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당당하게 제 계좌부터 보여줍니다. 더 이상 빚만 남은 삶이 아닌 나 스스로도 여유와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다면 지금 연락주세요. 못 믿으시겠다면 일단 들어와서 직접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. 그런 노력도 없으면 당신은 평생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겁니다.